많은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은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신경 써서 그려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려본 화실 제이예요. 오늘은 태어나서 처음 그림을 그리는 사람도 쉽고 빠르게 나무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공식으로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거고 이 방법이면 누구나 쉽게 나무를 그릴 수 있어요. 아주 유용 꿀팁이니 어, 열심히 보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자, 일단 어, 내가 그리려는 대상을 관찰을 해야 해요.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관찰을 안 해요. 그림은 관찰이 팔 할 이상이거든요. 관찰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음, 이 나무를 볼게요. 제일 먼저 할 것은 관찰을 통해서 나무의 수형 및 메인 기둥을 파악하는 거예요. 관찰은 기본적으로 큰 거 위주로 보는 거예요. 이 나무에서 큰 거는 메인 기둥의 수형, 즉 휘어짐이나 꺾임을 보는 거예요. 자, 메인 기둥이 어디다? 메인 기둥은요, 이 땅을 기준으로요, 올라오는 굵은 가지가 메인이에요. 자, 볼게요. 이 나무의 메인 기둥은 요건데 요렇게 올라오다가 하나의 가지는 위로 뻗어가고 나머지 가지가 이렇게 뻗어서 갈라져서 가고 있죠. 네, 이렇게 메인 가지가 두 개예요. 이것만 제일 먼저 관찰하면 돼요. 이 수형을 파악했으면 연필로 선을 그리는데 메인 가지의 길이와 각도만 그려줄 거예요. 아까 메인 가지는 이렇게 이렇게 뻗어나갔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뻗은 것만 그리는 거예요. 굉장히 흐리게 그렸어요. 이, 이게 뭐 하는 거죠? 선만 그리는 건가요? 네, 맞아요. 메인 가지의 길이와 각도만 지금 처음에 해주시면 돼요. 이 이상은 지금 그릴 필요가 없어요. 나무는 가지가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그리면 정신이 없고 내가 뭘 그리는지 알 수 없게 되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까지 그렸으면 나무의 중요한 특징을 볼 건데요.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 해볼게요. 나무는 관념적으로 생각했을 때 딱딱해요? 아님 말랑해요?
그렇죠. 당연히 딱딱하죠. 뭐 이런 다정노 같은 질문을 하나 싶으실 텐데요. 나무가 딱딱하다는 건 초등학교 일 학년생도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나무를 그릴 때 부드럽게 느껴지지 않게 딱딱하게 그림을 그려야 사람들이 내 그림을 봤을 때 나무를 느낌 있게 잘 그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딱딱하게 그림은, 그림을 그리는 팁은요, 꺾어서 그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요렇게 꺾어서 그리는 거예요. 아까 그린 그림을 똑같이 그려도 좋아요. 그런데 대부분 이 나무의 수형을 따라 그리시는 걸 너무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린 수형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나무를 살짝씩 꺾으면서 그려주시는 거예요. 잠깐. 여기서 음, 꺾는다는 게 각도를 크게 틀면서 그리는 게 아니에요. 한선 긋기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일 안 좋은 예시가 한 선으로 과도하게 꺾는 거예요. 이렇게 꺾는 거죠. 이렇게요. 많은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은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신경 써서 그려주셔야 돼요. 나무의 특징을 딱딱함이라고 해서 꺾는다고 했더니 한 선으로 이어서 과도하게 꺾게 되면 오컬트 같이 무서운 영화에 나오는 귀신 영화에 나오는 <laughs> 그런 나무처럼 되기 때문에 한 선으로 과도하게 꺾지 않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두께를 그려볼 건데요. 나무는 가지 끝에서 뿌리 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니 위에서 아래로 그리는 게 편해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리는 게 편해요. 다만 주의할 점은 꺾은 구간별로 두께 만드는 선을 동일하게 꺾어주세요. 그리고 구간별로 위에서 아래가 조금이라도 두껍게 그리면 돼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이렇게 꺾었거든요. 자, 이렇게 꺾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조금 두꺼워지고 여기보다 같은 구간에서 밑에가 좀 더 두꺼우면 돼요. 그럼 여기도 어떻게 되죠? 여기가 위고 여기가 아래니까 조금씩 두껍게 동일한 구간에서 꺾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나무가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굵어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중간 두께에 뻗어나간 가지들과 장가지들을 그리면 돼요.
어때요? 쉽죠? 그럼 이러한 방식으로 몇 가지 나무를 더 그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 나무의 수형도 볼까요? 어떻게 생겼죠? 메인 기둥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네요. 그래서 힘드신 분들은 연필을 한번 하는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펜으로 바로 하면 좋겠지만 연필이 쉬우니까 크게 수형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살짝만 꺾는 거예요. 자, 이 예시는 제가 설명을 조금만 할게요. 이 나무는 이렇게 휘어진 나무죠. 소나무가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휘어졌다고 해서 제일 안 좋은 예시가 뭐죠? 동그랗게 그리는 거예요. 제일 안 좋은 예시, 이거를 어, 휘었으니까 나도 휘어서 그려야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리시는 거예요. 어떻게 나무 느낌 나요? 하나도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접근하시기보다는 일단 수형을 파악하는 거죠. 여기가 메인, 메인 가지고 이쪽으로 뻗어나온 것까지는 알아요. 그리고 보니까 굉장히 갈래가 머리를 쓸어 이렇게 내린 것처럼 다 휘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연필로 이쪽으로 휘고 뭔가 이렇게 밑으로 뻗어서 휘어서 가지가 형성된 걸 보이잖아요. 음, 요 정도까지 요런 느낌. 여기까지만 잡으시는 거예요. 어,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하냐고요? 꺾어야죠. 그쵸? 제가 조금씩 꺾어달라고 했으니까 너무 똑같이 그리려고 하시는 것보다 회화적인 느낌을 가져간다는 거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린 수형에서 너무 과도하게 꺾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수형의 느낌을 가져가면서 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요. 딱딱한 느낌까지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제가 중간가지 그릴 때요. 이거를 보면서 하나씩 똑같이 그리셔도 너무 좋아요. 근데 그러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옷걸이를 연상해서 생각할 거예요. 옷걸이가 어떻게 생겼죠? 보통 엇갈려서 걸려있죠. 물론 이렇게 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형성된단 말이에요. 요거를 연상하면서 잔가지를 그려주시면 조금 편해요. 그래서 저 보면은 엇갈려서 그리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크게 꺾인 거는 그대로 가져가지만 잔가지, 중간가지까지 따라가시다 보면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엇갈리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잔가지, 잔가지, 잔가지. 그리고 잔가지는 힘을 조금 빼셔서 그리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그리시다 보면은 잔가지가 무척 많은 수형이 있고 그렇지 않은 수형들이 있어요. 모든 나무를 똑같이 그리실 필요는 없고요. 그런 거에 이제 경험치는 쌓이면서 내가 조절은 되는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잔가지가 앞전에 그린 예시 나무보다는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몰입해서 예, 많이 그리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려나가시면 돼요. 자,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이 팁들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조금 몇 번만 연습해 보시면 정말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강의할 때 수강생분들에게 알려드리는 팁인데 정말 쉽게 나무를 그리시더라고요. 영상을 보고 여러분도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몇 번 그리면 감이 와서 초스피드로 스케치가 될 거예요. 다음 영상은 잎이 풍성한 나무를 한번 그려볼 예정이에요. 영상은 금요일쯤에 올릴 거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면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도 즐겁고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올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봐요.